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유식 준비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로코유 제품이고요. 리본이 이쁘게 맺어 있습니다. 코코 베이지 색깔이고요. 토끼 모양이에요. 꽃 이유식 매트예요. 데일리 라이크에서 구매했고요. 초기 단계랑 중기 단계 핑크 색상이에요. 콘 큐브예요. 6구짜리예요. 6구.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밀폐력이 조금 약하다고는 하는데 일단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두 개 주문했습니다. 핑크 색상인데 약간 버건디 느낌이 더 강하네요. 보면은 뒤에 상세하게 나옵니다. 이것도 12구입니다. 12구 두 가지, 6구 이렇게 해서 준비를 미리 했습니다. 고요. 요 두 개에 7,900원에 샀어요. 이렇게 핑크 색상이고요. 요건 이렇게 여는 거네요. 이게 조금 더 밀폐력이 좋다고 해요. 여기 가로로 돼 있어서 냉장고 보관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살짝 냄새가 난다고는 했었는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열탕 소독을 해보도록 할게요. 확실히 이게 더 핑크에 가까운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핑크보다는 버건디. 색상 비교를 해보시면 딱 표시가 나죠? 인디 핑크와 파스텔 핑크 색상입니다. 6구짜리고요. 이렇게 열탕 소독, 식기세척기, 식품용기, 전자레인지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거는 베이비뵨 아기 목둘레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좀 딱딱한 편이에요. 이거는 실리콘 찜기예요. 이게 손잡이가 있어서 찌고 나서 뺄 때 좋다고 합니다. 이거는 아기 첫 빨대컵으로 사용하려고 산 제품이에요. 여기 푸시 버튼이 있어서 여기를 누르면 물이 나온다고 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 드링킹 타입은 7개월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.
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먹을 수 있고 엄청 가벼워요. 네, 디자인앤쿡에서 구입한 스패츌러예요. 생각보다 딱딱하네요. 냄비 이유식을 진행할 거라서 저을 때 사용할 건데 이거보다 좀 더 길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짧아요. 가위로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. 계량 스푼도 필요하다고 해서 이 이유식 용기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애기 모양이 있고 열면은 이렇게 스팀홀이 있어요. 3개 들어있었고요. 이거는 도블레에서 구매한 채반 100ml예요. 이 파이렉스 500ml 이 계량컵에 100짜리가 딱 맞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도블레 도마예요. 이렇게 육류용, 야채용 두 가지 구입했어요. 이게 카키 색상이고 이 밑에가 말린 장미 색상이라고 합니다. 이 손잡이가 양쪽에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야채나 고기를 옮겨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유식 냄비를 할 건데 냄비가 안 쓴 냄비가 없어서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소리가 안 나고 좋은 것 같아요. 소리가 안 나요. 16cm짜리 밀크팬입니다. 나중에 이유식 영상으로 만나요.